삼 대 특검 법안이 잠시 후 아마 열 시에 이재명 대통령이 주재하는 두 번째 국무회의 안건으로 상정됐다고 합니다. 삼중 특검, 오늘 국무회의를 거쳐서 공포될 수 있다는 전망도 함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수사 인원만 최대 오백칠십칠 명에 달하고요. 검찰청 파견 검사만 백이십 명에 달합니다. 수사기간은 백칠십 일, 백칠십 일, 백사십 일. 어마어마한 숫자가 지금 눈에 보이실 겁니다. 적폐청산 시즌 투가 시작됐다는 지적도 나오던데요. 윤기찬 변호사님 어떻게 보십니까?
이 부분은 사실은 어, 지나치게 정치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그러니까 만약에 여당이 지금 특검법을 통과시킨 거잖아요.
그렇죠.
어, 그다음에 대통령이 이거를 이제 공포한다는 건데 역대 이런 적은 없는 거잖아요. 실제 예전에 한번 국정농단 때 있었지만 그 부분하고 차원이 다르죠.
네.
그때는 합의를 했던 부분이고, 실제 왜냐하면 수사가 지금 공수처라는 기관도 탄생해서 수사에 참여하고 있고 경찰의 특별수사단도 있고 또 일부는 기소가 된 상태고 검찰도 특수단이 있단 말이에요. 이런 상황에서 굳이 저렇게 수사 인력만, 그러니까 수사 보조 인력 빼고 수사 인력만 이백 명이 넘어요. 수사관하고 검사하고 합치면. 자, 이런 경우는 사실 중앙지검에서 특수인지수사팀만 합쳐도 거의 비슷한 숫자이기 때문에 중앙지검의 전 수사 인력이 붙는 수사 대상이 될 것인가.
네.
저는 개인적으로 상당히 좀 어, 이재명 대표, 이재명 대통령께서 이거는 거부권 행사하는 게 맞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이 이미 이제 공, 경찰 공수처 검찰에서 경쟁적으로 수사를 했고 대통령 대 전 대통령에 대해서 체포까지 한 상황인데 수사 미진하, 그러니까 수사 의지는 분명 충분하단 말이죠.
네네.
그러면 이게 갖는 의미가 뭔지를 뜯어보면 알 수가 있어요. 지금 일부 기소가 됐고요. 추가된 거는 대통령, 윤 전 대통령에 대한 외환죄 하나 하고, 그다음에 어, 기타 방법으로 국회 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을 방해한 거, 그거 국민의힘이라는 거죠.
네.
그다음에 어, 그 김건희 특검에도 명태균 관련 공천 관련된 부, 이것도 국민의힘이라는 거죠. 그럼 국민의힘을 정치 세력을 대상으로 한 수사 시도, 이런 의미뿐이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해서는 이미 기소된 사건 관련해서는 강제 수사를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인지수사인 특별수사를 할 의미가 전혀 없는 거고, 그렇다면 의미 있는 것은 어, 국민의힘이라는 정치 세력을 통하, 향한 정치 공세, 음. 탄압, 이것뿐이 없는 거죠.
탄압.
그래서 이 부분은 어렵겠지만 이재명 대통령께서 이 거부권을 행사해서 이게 통합을 향해서 또는 화합을 향해서 나아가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 것이지, 이 수사가 어, 장장 백팔십 일 동안 이어진다는 거잖아요.
음. 음.
그럼 백팔십이면 지방선거쯤까지 가는 거예요.
연말, 아, 그렇죠.
<laughs> 그러면은 글쎄요, 어, 사실상 그 영향력이라는 것이.
예. <laughs> 예.
그러면 이거 이 의미에 대해서 국민이 얼마나 계속 또 이 그 발표를 들어야 되잖아요. 누구를 체포했다, 어디 압수수색했다 이런 거를 계속 듣는 것이 이게 과연 새로운 정부 출범 이후에 국민께 보여주는 모습이 이런 것이 맞는 것인가에 대한 의구심은 있습니다.
신현영 의원님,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해 주길 바란다라는 어, 윤기찬 변호사님의 의견까지 나왔는데요. <laughs>
예, 뭐 패널 분들과 정치는 상상력으로 우리가 <laughs> 방송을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 가지 가능성에 대해서 얘기할 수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재명 대통령으로 선출되는 과정에서 이재명 후보를 찍은 그 여론조사 해보니까 내란 종식에 대한 염원이 컸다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지금 더 이상 비상계엄과 탄핵 이런 부분에 있어서 대, 대한민국이 미래로 나가기 위해서는 그런 과오가 있는 분들에 대한 진상규명이나 정리는 필요하다라는 것들이 국민들의 염원이라고 저희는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윤석열 대통령 시절에 이런 김건희 리스크 아니면 내란에 대한 부분 털고 갔으면 좋았을 텐데 거부권을 남발했던 대통령의 후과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백팔십 일이면은 육 개월이거든요. 빠르게 정리하고 이제는 어, 정말 국민의힘에서도 여전히 당권 다툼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마 뭐 김건희 여사의 그런 방탄 아니면은 내란에 대해서 일부 그런 어, 부역했던 분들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의 그런 정제가 이루어진다 그러면 저는 국민의힘도 건강한 보수로서 거듭날 수 있는 또 계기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좀 환골탈태하는 마음으로 지금의 세 가지의 특검에 대해서는 국민의 수용성 아니면 염원이 높기 때문에 받아들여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다. 일부 국민의힘 의원도 뭐 찬성을 하긴 했는데 상황 좀 보죠. 오늘 국회 국무회의의 안건으로 상정되고 과연 이재명 대통령이 이걸 어, 통과시킬지 여부를 좀 보, 보도록 하겠습니다.